이제 바지통 두 개를 따로따로 만들 거예요. 자, 이제 앞판 한 장, 이건 앞판, 이거는 뒷판 한 장씩 해서 바지 가랭이 먼저 박아줄게요. 이제 해서 실표 뜨기선 맞춰서 앞에 부분, 이렇게 된 앞에 부분 먼저 봉제를 해볼게요. 여기 무릎선까지 딱 맞춰 꼬매서 그다음에 이쪽 안쪽에 쫙 이렇게 박아줬어요. 그다음에 이제 바깥쪽 사이드 봉제를 하겠어요. 사이드 쪽 맞춰서 테이프선 너치 맞추고 쭉 가서 무릎선 너치 맞추고 바지 한 통이 만들어졌고 또 한 통을 만들게요.
네, 이제 허리 벨트를 좀 봉제를 할 건데 짝을 맞춰주세요. 두 세트를 만들 거니까 지금 정확하게 그림 이렇게 보면은 그린 선이 있어요. 선끼리 한 세트를 맞출게요. 자, 이렇게 한 세트, 선 좀 없는 걸로 한 세트. 자, 여기 직각 나온 데를 중심에다 놓고 항상 이렇게 한 세트, 이렇게 한 세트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옆에만, 양쪽 옆에만 꼬맸습니다. 그림선이 보이게 바로 밑으로 자연스럽게 다대를 붙여주세요. 식서 다대를 붙여줍니다. 식서. 이제 벨트 봉제를 시작할 건데, 요거는 겉에 다대 붙인 거, 다대 안 붙인 거 두 개를 이제 꼬매서 벨트를 만들 거예요. 옆선 맞추고 뒷판의 중심에 맞추고 앞에 완성선 너치까지 맞추고 꼬매놓으세요. 그 다음에 꼬매졌으면 얘를 이제 시접을 이 안단 쪽, 이게 안단이니까 다대 없는 쪽으로 시접을 넘겨서 시접을 넘긴 다음에 스티치를 해줄 거예요. 끝 스티치를 해주세요. 이렇게 다대 없는 쪽으로 시접을 넘겨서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시접을 다 다듬어 낼 거예요. 잘라낼 거예요.
시접을 0.2 정도만 남기고 쫙 잘라내세요. 시접이 많으면 모양이 잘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얇게 시접은 이렇게 해서 잘 넘어가게끔 다려주면 돼요. 바지통을 이제 두 개를 합쳐야 돼요. 그럴 땐 한쪽을 이렇게 겉으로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뒤집어 준 다음에 이 안에다가 끼우시면 돼요. 이렇게 한쪽에다 끼워서 이 밑에 샷끼리 가랭이끼리 맞추세요. 맞추고 여기는 이렇게, 여기는 앞쪽 이렇게 맞고요. 여기 맞고, 자, 이제 봉제를 해볼게요. 이 앞쪽에 여기 지퍼 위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퍼 위치까지만 꼬맬 거예요. 넘어서지 말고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실표 뜨기 한 대에 맞춰서 딱 꼬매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지퍼 위치 여기서부터 쭉 뒤에까지 뒷판의 끝까지 봉제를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얘를 빼볼게요. 빼보면 이렇게 바지가 딱 이런 식으로 바지가 두 개가 통이 다 연결됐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다 지퍼를 달아야 돼요.